일주일 정도 선크림을 안 발라보려고 합니다.
에? 진짜? 미쳤나봐.
굉장히 편한 느낌. 확 탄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일반적으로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가 까매지고 노화되고 그리고 잡티가 진해지는 거 말고도 심하면 화상이나 피부암까지도 유발할 수 있다는데, 또 이제 가끔은 피부가 너무 예민할 때는 선크림을 안 바르는 게 좋다 뭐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부터 사시사철 선크림 매일매일 바르는 제가 제 피부를 시험 삼아 일주일 정도 선크림을 안 발라보려고 합니다. 실내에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이런 게 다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도 다 들어오거든요. 이게 암막이 아니라서 가볍게 스킨케어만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만나자마자 들이댑니다. 선크림 일주일 동안 바르지 말아보라고 해서.
네. 에? 진짜? 근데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오늘 시작이에요.
와, 이거 약간 좀 기만인데?
아, 그래서 <laughs> 아니.
<laughs>
약간 노팬티로 걸어다니는 느낌.
양산도 쓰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아, 아예? 그러니까 자외선을 그대로 노출되라고?
안 돼, 안 돼. 아이고, 건너야 돼. 현실 고증.
아, 미쳤나봐.
드셔보세요. 리액션 해주세요.
예.
티벳 돼지, 티벳 돼지.
오빠인가요? 티벳 돼지.
야무지게 얹어가지고.
네, 한번 먹어볼게요. 지방이 생각보다 막 엄청 많지도 않고.
아, 지방. 괜찮아요?
와, 너무 맛있다.
담백, 담백? 오케이. 아, 진짜? 선크림 매일 바르시죠, 동준님?
말해 뭐해. 안 바르면 큰일 나지.
나 진짜 아플 때, 몸살 걸렸을 때 빼면은 한 362일 바르는 것 같은데, 거의 한 군대 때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니까. 와.
자대선 발랐는데 훈련소 때는 좀 못 발라가지고.
나도. 훈련병 때는 안 발랐지.
아무튼 그래서 달려보겠습니다. 첫날 금요일은 동준이 만나고 뜨거운 햇살을 뚫고 스튜디오 가서 다시 촬영 좀 하다가 또 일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저 좀 까매진 것 같지 않아요? 하루 만에? 둘째 날입니다. 뭔가 좀 이렇게 탄 것 같은 느낌이. 오늘은 주말이어가지고 밖에 나갈 일이 없어요. 그렇게 햇빛을 많이 쐴 것 같지는 않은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집에 불을 다 껐거든요. 실제랑 거의 비슷한데 이 정도로 빛이 들어온다는 거는 햇빛이 있다는 뜻이죠. 진짜 암막이 아니라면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근데 이렇게 어둡게 하고 있으면은 조금 우울하지 않아, 사람이? 그래, 이거 하나는 열어야지 그래도. 둘째 날은 토요일이라 집안일을 좀 했는데요. 다행히 좀 햇빛은 많이 안 받고요. 야간 활동이 많아집니다. 테스트 해볼 것들 들고 집에 가는 중인데요. 낮에 나오려다가 <laughs> 그냥 밤에 나왔어요. 셋째 날은 이제 머리를 하러 갔습니다. 아침부터 두세 달 전부터는 영상에서 나와주신 선진쌤 미용실을 갔는데요. 햇빛이 너무 잘 들어요. <laughs> 좋은 거죠. 좋은 거죠. 넷째 날은 행복한 월요일. 촬영하느라 스튜디오 사무실 왔다 갔다 하는 게 다였고요. 4일차예요, 여러분. 사진 보니까 조금 탄 것 같던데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실외 생활이 엄청 많진 않아가지고. 한 가지 편한 거는 클렌징 폼으로만 저녁에 세수를 하니까 굉장히 편한 느낌. 오일을 안 쓰니까 전보다 블랙헤드가 좀 많아진 느낌은 좀 드는 것 같고요. 한번 써보려고요. 센텔라 폼. 오늘 그 미니 뭐 찍을 게 있어가지고 선 스틱이랑 잠깐 발랐다가 바로 지웠습니다. 여러분, 그런 걸 조금 양해해주세요. 마지막 날이 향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먼저 감아야 되는데 이런 게 헷갈린다니까. 맨날 오일로 먼저 하다가 피부가 트러블은 안 나는 줄 알았더니 이게 스멀스멀 올라오던 모낭염이 커져버려가지고 몹시 화가 났습니다만, 사실 이 모낭염은 햇빛 때문에 생기는 건 잘 아니고 좀 날 것 같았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이날도 별일 없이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피부가 확 탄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카페에서 찍은 거 이거 보시면은 거뭇거뭇한 잡티 같은 것도 확실히 좀 진해져가지고 피부가 확실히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긴 했습니다. 사람 진짜 없는데? 모델이다 모델. 또 선크림 못 바르거든요.
어때 체감?
지금 어?
일주일? 일주일 차 체감.
여드름 짠 거 있거든? 엄청 진해졌어.
오.
시꺼매지고, 그리고 얼굴도 얼굴인데 목 뒤가 너무 까매져. <laughs> 그게 너무 없어 보여.
그래도 상해 흐리다니까 다행이다.
디즈니랜드 제일 걱정이에요. 여러분, 그나저나 비행기가 굉장히 햇빛이 센 거 아시나요? 탈 때 무조건 선크림 바르시고 비행기에 있는 창문 웬만하면은 열어놓지 마세요. 상하이 3박 4일 동안은 제가 나름 중문과로서 가이드 열심히 하면서 저도 가고 싶은데 많이 갔고, 분위기 좋은 거리들 가고, 디즈니랜드도 처음으로 가봤는데 진짜 생각보다 엄청 재밌더라고요. 임시정부도 세 번째로 갔습니다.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모낭염이 너무 안 사라져가지고 에스로반을 계속 발랐고요. 마지막 날입니다. 눈이 띵띵 부었죠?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었어요. 간만에 재밌게 놀았고요. 브이로그를 뭔가 찍어볼까 했는데 이거 어쨌든 선크림 영상이니까 약간 그래도 뭐 하나 편의점 들러가지고 여기 현지의 간식이나 이런 거 좀 사가고 싶어가지고 가고 있고, 날이 좀 많이 흐렸어가지고 해를 직방으로 보진 않았는데 오늘은 비교적 좀 그거 하네요. 뭐지? 아침이라 말이 안 납니다. 맑네요. 여러분은 뭐 선크림 안 바르는 게 대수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아침마다 괴로웠습니다. <laughs> 제가 열흘을 하게 됐는데 집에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선크림 안 바르기 일주일 챌린지를 마쳤습니다. 생각한 거랑 비슷했던 것과 비슷하지 않았던 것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나눠서 얘기를 해보면, 일단은 비슷했던 거, 피부가 많이 타긴 한다. 여행을 갔던 것도 있긴 한데 한 5, 6일차 정도부터 확 좀 타는 게 느껴졌고, 제가 이제 오늘 와가지고 최종으로 찍은 거니까 사실 여기 앞에서 계속 낮에 찍었었는데 아무래도 날마다 빛양이나 이런 게 좀 다를 수밖에 없어서 잘 못 느끼고 있었는데 그 미니 커버로션이랑 비교한 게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밝은 컬러랑 오히려 비슷했었는데 나중에는 그 평균 톤이랑 비슷해지더라고요. 좀 생각하고 많이 달랐던 거는 선크림을 안 바르면 선크림을 안 바르는 기간 동안 피부가 쉬니까 피부가 더 많이 엄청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피부가 오히려 안 좋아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모낭염 개텄고요. 뭐 다이렉트하게 선크림 때문은 아닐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 이거 햇빛 받아서 잡티 엄청 진해졌고 이거 났고, 이게 왜 그랬는지를 돌아보니까 제가 선크림을 안 바르는 동안 피부가 되게 쉽게 붉어지고 엄청 속건조가 심해졌어요. 많은 분들이 선크림이 아무래도 이제 선크림을 바르는 게 피부 엄청 자극이 되고 씻을 때도 아무래도 뭐 1차 세안제 이런 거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자극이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안 바르는 게 피부엔 더 많이 자극이 됩니다. 피부에 바른다면 많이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무기자차, 물리적으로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그런 선크림이 확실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유기자차 선크림, 흡수돼서 백탁 없는 그런 것들은 피부 안쪽에 침투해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이제 내가 햇빛을 받으면 피부 안쪽에서 차단이 활동이 생기기 때문에 피부 열이 엄청 오르게 돼요. 햇빛을 받으면 받을수록. 근데 무기자차는 막을 쳐서 튕겨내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피부 열이 좀 덜 오르거든요. 근데 뭐가 됐든 선크림 그냥 아예 안 발라버리면 그냥 다 들어오니까 피부에서 열이 계속 오르고 수분이 그냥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크림을 안 바른다고 피부가 무작정 막 좋아지고 그런 건 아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진짜 예민해서 햇빛도 피하고 싶고 선크림도 안 바르고 싶다고 하면은 티벳 동생님 그 영상에 막 선캡이랑 막 이렇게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 있죠. 그렇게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이렇게 막으시면은 그런 거는 좋습니다. 그럼 이제 햇빛도 막고 세수도 살살하고 선크림도 안 쓸 수 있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선크림 마냥 안 바른다고 피부가 쉴 수 있고 이런 거는 아니었다. 저는 이제 여기 잡티에는 또 연고 열심히 바르고 그렇게 해서 회복하고 내일은 홀가분한 마음으로 선크림을 바르고 출근하겠습니다. 목 뒤가 진짜 너무 까매집니다. <laughs> 웬만하면 바르세요, 여러분. 어쩌다가 열흘을 하게 됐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런 뭐 챌린지 같은 거 체험해보고 궁금해했던 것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